자, 이번에는 아이젠슈타인 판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다항식의 기약 다항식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죠. X의 3승 마이너스 1은 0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쉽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죠. 앞에서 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걸 아니까 쉽게 기약 다항식을 구할 수가 있죠. 방정식의 차수가 높거나 방정식이 복잡해질 경우는 어떤 수로 인수분해가 되는지 쉽게 알 수가 없죠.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아이젠슈타인 판별법입니다. 자, 먼저 아이젠슈타인 판별법의 판정 조건이죠. 어떤 다항식이 기약 다항식이냐, 그 판정 조건입니다. 보면 먼저 정수계수 다항식 fx가 an의 xn승 더하기 a의 n-1 x의 n-1승 해서 쭉 a0까지 있죠. 자, 이런 그 다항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소수 p가 존재하면 fx는 정수계수의 범위에서 기약 다항식입니다. 자, 먼저 보면 소수 p가 있을 때 a0 있죠. 상수항이 p로 나누어 떨어지지만 p의 제곱수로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ai 각각의 방정식의 미지수의 계수죠. 계수가 p로 나누어 떨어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an 최고차항의 계수 an은 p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자, 지금 우리는 아이젠슈타인 판정 조건에 대해서 결과만 받아들이고 있죠. 실제 증명도 가능합니다. 이 증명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증명 과정은 다른 서적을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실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다항식이 있죠. Fx는 x의 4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3. 자, 요 다항식이 기약 다항식인지를 한번 판별해 보겠습니다. 자, 위에 알아본 세 가지 조건을 한번 차근차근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조건 보면 상수항 3이죠. 3에 대해서 소수를 하나 정하면 p를 3이라 그랬습니다. 자, 3은 3으로 나눠 떨어지죠. 그런데 3의 제곱 9죠. 9로는 나눠 떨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p가 3일 경우 첫 번째 조건은 만족합니다. 자, 두 번째 조건. 자, 최고차항을 제외한 다른 미지수항의 차수가 나눠 떨어져야 되죠. 3이니까 마이너스 6 나눠 떨어지죠. 나눠 떨어지고 3 나눠 떨어지죠. 그러니까 두 번째 조건도 만족합니다. 자, 그리고 최고차항의 차수 1, 1은 3으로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죠. 자, 그러니까 아이젠슈타인 판정 조건에 의해서 Fx는 x의 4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3은 기약 다항식이다 이거죠. 자, 이런 아이젠슈타인 판별 조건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다항식에서 인수분해가 어렵거나 A0가 1이 아닌 경우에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자, 다음은 최소 분해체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죠. 의 근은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죠. 요 루트 2와 마이너스 2를 포함하는 체는 q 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체를 만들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2도 루트 2로 표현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q 루트 2로 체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이처럼 방정식의 근을 모두 포함하는 가장 작은 체를 최소 분해체라 합니다. 최소 분해체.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최소 분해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수분해를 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는 앞에서 다 했죠. x 마이너스 루트 2 곱하기 x 플러스 루트 2죠. 자, x제곱 마이너스 3은 x 마이너스 루트 3이겠죠. x 플러스 루트 3. 요 방정식의 근은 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죠. 자, 먼저 첫 번째 근 루트 2가 포함되기 위해서는 q 루트 2가 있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2도 포함이 되죠. 자, 근데 요 fx는 이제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도 이제 근이 되죠. 그러니까 q 루트 2에는 루트 3하고 마이너스 루트 3이 포함되지 않죠. 그러니까 포함시켜 줘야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최소 분해체는 q 루트 2, 콤마 루트 3이다 이거죠. 자, 쭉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q 루트 2, q 루트 3이 다항식의 최소 분해체다 이거죠. 자, q 루트 2, 루트 3에 포함된 수들의 종류죠. 자, 그림 12-4를 보면 자, q 루트 2, 루트 3에 포함된 수의 종류를 알아보면 먼저 루트 2가 있으니까 a 더하기 b 루트 2 형식의 수가 포함되어 있겠죠. 자, 그리고 루트 3이 있으니까 이번엔 c 더하기 d 루트 3 형식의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q 루트 2, 루트 3에는 이제 체가 돼야 되니까 이 두 가지 수를 곱해서 나오는 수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 루트 2 곱하기 C 더하기 D 루트 3을 곱하면 여러분들 한번 전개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수가 E 더하기 F 루트 6. 자, 이런 식으로 루트 6도 이번에는 Q 루트 2, 루트 3 안에 포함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림 12-4에는 Q 루트 2, 루트 3에 포함될 수 있는 수의 종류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설명하고 있죠. 자, 보면 먼저 A 더하기 B 루트 2, A 더하기 B 루트 3이 아니라 이거는 C 더하기 D 루트 3의 형태의 수도 포함되죠. 그리고 A 더하기 B 루트 2와 편의상 구분하기 위해서 C 더하기 D 루트 2로 이루어진 체이므로 두 수를 곱한 형태의 수인 E 더하기 F 루트 6도 존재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Q 루트 2, 루트 3 전체의 수는 다음 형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죠. 보면 A 더하기 B 루트 2 더하기 C 루트 3 더하기 D 루트 6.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면 Q 루트 2, 루트 3 안에 있는 전체 수를 다 표시할 수 있다, 그죠? 자, 그럼 Q 루트 2, 루트 3의 기저는 자, 보면 A 앞에는 1이 있겠죠. 유리수니까. 그리고 B는 루트 2겠죠. 그리고 C에 대해서는 루트 3이고, 그리고 D에 대해서는 루트 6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보면 기저가 하나, 둘, 셋, 4개다 이거죠. 4개. 그러니까 이번에는 Q에 대한 Q 루트 2, 루트 3의 차원은 4가 된다 이거죠. 다른 다항식과 달리 루트 6이 체에 포함된 이유와 루트 6이 기저가 된 이유를 잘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Q 루트 2, 루트 3에는 지금 루트 6이 직접적으로 안 나타나죠. 그러나 Q 루트 2, 루트 6은 체가 돼야 되니까 이 Q 루트 2, 루트 6 안에 있는 숫자들끼리 곱해서 모든 수가 표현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루트 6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죠. 이해를 잘 해주세요. 자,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루트 6이 나오는 이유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자, 지금 최소 분해체가 Q 루트 2, 루트 3이죠. 자, 그러면 Q 루트 2, 루트 3에는 당연히 A 더하기 B 루트 2 형식의 수와 C 더하기 D 루트 3 형식의 수가 존재하겠죠. 자, 그러면 Q 루트 2, 루트 3은 체죠, 채. 체니까 이 안에 있는 임의의 수를 곱하면 그 곱한 결과의 수도 체 안에 존재해야 되죠. 그게 체의 조건이죠. 자, 그러니까 A 더하기 B 루트 2 곱하기 C 더하기 D 루트 3을 곱하면 쭉 한번 전개해 보세요. 그러면 요 형식의 수가 만들어지겠죠. A 더하기 B 루트 2 더하기 C 루트 3 더하기 D 루트 6. 요 형식이 결국에는 Q 루트 2, 루트 3에 있는 모든 수를 표현하는 형식이죠. 자, 그러니까 기저는 1, 루트 2, 루트 3, 루트 6이 되는 거죠.